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배우는 게 왜 중요합니까? 이게 굉장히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에요. 이게 뭔데 그렇게 중요합니까? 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 우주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담아서 만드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제일 잘 아시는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누구를 제일 잘 알아요? 나를. 우리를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한 사람이 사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이 함께 모여서 살아가는 걸 공동체라고 하는데, 이 공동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하나님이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가시적으로 보여지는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게 만들어야겠다라는 것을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을 출발했고요, 이제 시내산에 광야에 들어왔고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훈련하게 될 텐데, 그 훈련할 때에 농경사회가 이제 펼쳐지는 거예요. 그때 너희는 새로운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인데, 한 번도 농사지지 않은 그 사람들이 새로운 방법을 가지고 새로운 지형에서 새로운 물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농사를 짓고 정착을 해야 되는데, 누구를 바라봐야 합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사람들이 처음 할 때 하나님 찾는 것 같아요? 아니면 주변을 찾는 것 같아요? 주변 찾죠. 그리고 주변 사람들 찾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변 보지 마. 주변의 시선을 뺏기면 안 돼. 나를 봐야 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농사를 언제부터 짓냐? 제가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어요. 우리는 봄부터 농사를 짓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봄부터 농사를 짓는 게 아니라 언제부터? 가을부터. 예, 가을부터. 왜냐하면 이스라엘에는 건기와 우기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 건기와 우기. 4월부터 시작해가지고요, 계속 햇빛만 찌는, 비가 내리지 않는 햇빛만 찌는 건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10월, 9월 말부터 10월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요. 이것을 이른비다라고 얘기했어요. 이른비. 이른비가 내리면 땅을 파고 씨를 뿌리는 거예요. 씨를 뿌리고 나서 겨울로 들어갈 때에 이제 겨울비가 내려요. 이걸 장마비라고 그래요. 장마비가 막 내리면 이제 밀이 자라고 보리가 막 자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비가 안 오면 어떻게 돼요? 농사를 못 짓죠. 그러니까 농사를 지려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구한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 하나님 비를 내려주세요. 왜? 저희 씨 뿌려야 돼. 그래? 내가 그럼 이른 비를 줄게. 하나님 비를 내려주세요. 왜? 곡식이 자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그럼 내가 장맛비를 내려줄게. 없잖아요. 없으니까 하나님께 자꾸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곡식이 영글어가는데 마지막 수분이 필요해요. 그래? 뭘 줄까? 늦은 비를 내리게 해주세요. 너무 많이 내려도 안 돼요. 늦은 비가 적당히 내려야지 그 수분이 태양볕에 의해서 곡식을 잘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른 비를 달라고, 장마비를 달라고, 늦은 비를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모든 비가 그쳐갈 때 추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보리를 먼저 추수한다고 그랬어요. 보리를 추수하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주머니가 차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일까요? 내 주머니가 보일까요? 내 주머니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너 첫 단을 수확한 거 나를 쳐다보라고 한 거야. 잊어버리면 안 돼. 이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꼭 집으냐면, 첫 단을 수확할 때 무슨 사건이 있었냐면 유월절이라는 사건이 있었어요. 애굽에서 첫 것 때는 장자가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첫 것 때는 짐승이 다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있는 자마다 재앙이 넘어갔더라. 재앙이 넘어가는 유월되는 역사를 경험한 거예요. 야, 원래 첫 것은 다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내가 살려주지 않았느냐? 첫 것은 다 내 것이다라는 거예요. 첫 것은 다 누구 거라고요? 내 거라는 거예요. 너의 첫째들 다 누구 거냐? 내 거라는 거예요. 내 거다. 잊어버리면 안 된다. 농사에 일어나는 그 사건 속에서 유월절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각인시켜 주시면서 첫 것은 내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레위기서 23장 말씀을 봤는데요. 이 첫 것을 하나님께서 다시 걷어들여요. 걷어들여요. 언제 걷어들이냐? 이제 50일이 지난 맥추절날, 오순절이 지났을 때 하나님이 첫 것들을 걷어들여요. 이게 번제물로 하나님께 드려라 라는 거예요. 그리고 빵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드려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막 세미나 할 때 여러분들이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제사에는요, 불태워서 없애버리는 게 있고, 흔들거나 아니면 들어서 하나님께 영광 바치고 나누어 주는 것들이 있어요. 기억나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속죄제로 하나님께 드리고 번제로 드리고 화목제로 드리는데 요제로 드리고 이런 얘기가 나와요. 요제로 드린 다음에 제사장에게 갖다 줘라. 제물을 제사장에게 갖다 줘라. 가루를 제사장에게 갖다 줘라. 빵을 제사장에게 갖다 줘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게 뭐냐면 첫 것이 다 누구 거예요? 하나님의 것. 그 하나님의 것을 가져다가 하나님을 바라봐라, 하나님을 예배해라, 하나님을 떠나면 안 된다 라고 가르치고 있는 레위인들에게 너희의 소산물을 나눠주어라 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말씀을 담당하는 레위인들이 이 공동체 안에서 함께 살아가면서 우리의 시선이 풍성했을 때 주머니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물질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누구를 바라봐라? 하나님을 바라봐라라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사건입니다. 엄청난 사건입니다. 그러면서 또 어떤 일들을 하시냐면 초실절부터 시작해가지고 7일을 지나는 그 안식일을 7번 지나가라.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하나님께 절기로 드려라, 성회로 드려라라는 말이 나와요. 여러분, 7일이라는 게 어떤 걸 상징합니까? 7. 7. 하나님이 천지 창조할 때도 마지막 날이 언제예요? 7일이잖아요. 그때 뭐 하셨어요? 안식하셨어요. 안식. 자, 6일까지는요 불완전했는데 6일 날까지 한 모든 것들을 보시고 7일 때 완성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사이클을 7일로 만드신 거예요. 7일로. 불완전한 것이 7이 되면 완전해지는 거예요. 완전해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부정한 모든 것들이 정결케 되는 기간이 7일이 걸린다라고 유대인들은 늘 생각했어요. 유대인들은. 그러니까 7은 무슨 숫자입니까? 부정한 것이 정결케 되는 기간이에요. 그런데 그냥 시간이 지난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결케 되는 게 아니라 부정한 모든 것이 7일을 지내면서 하나님의 법 안에서, 이게 중요해요. 부정한 것들이 7일을 지내면서 하나님의 법 안에서 완전해지는 거예요. 정결케 되는 거예요. 그러한 7일이 7주를 지내면서 완전함에 완전을 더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완전함에 완전을 더하는 그날 하나님의 영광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요, 여러분들, 놀랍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후에 시내산에 왔거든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으로부터 법을 받게 돼요. 십계명이라는 법을 받게 돼요. 이날이 며칠째가 되는 날인지 아십니까? 며칠째가 되는 날인지 아십니까? 예? 50일이 되는 날입니다. 기가 막혀요. 한번 찾아볼까요? 출애굽기 19장 말씀에 보면요, 출애굽기 19장 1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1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산 광야에 이르니라. 자, 애굽을 떠난 지 언제가 되는 날? 3개월이 되는 날. 이 날짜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유월절이 언제냐면 3월 15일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이 날이 첫 달이다라고 했어요. 이 날이 첫 달. 그러니까 3월 15일 날이 첫 달인데 첫 달에서부터 3개월이 됐다라는 것은요, 이제 첫 달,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이 된 거예요. 그런데 첫 달 15일 날 출발을 했으니까 그 달에는 며칠밖에 없는 거예요? 15일. 그 다음 달은 한 달이 온전히 있으니까 며칠이에요?
30일.
그 다음 달 첫날이니까 지금 며칠째가 되는 날이에요? 46일째가 되는 날. 46일째 되는 날 시내산에 당도한 거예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텐트를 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47일째 되는 날 하나님이 모세에게 시내산에 올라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내려가걸랑 너희들이 부정한 자들이 너무 많이 있으니 불평불만한 것들이 너무 많이 있으니 가서 옷을 빨고 성결하게 하면서 3일을 기다려라. 며칠을 기다려라? 3일을 기다려라. 그러면 내가 임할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자, 19장 10절과 한번 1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강림하신 날이 50일째 되는 날이에요. 50일째 되는 날. 우연일까요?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여호와의 절기를 선포하셨다고 그랬어요. 여호와의 절기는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문화가 형성되기 전에 먼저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사건을 일으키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케 하시는 거예요. 부정한 백성들에게 정결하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정결한 가운데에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너와 내가 하나님의 법 안에서 하나가 되어가지고, 너와 내가 하나님의 법 안에서 하나가 되어가지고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엄청난 놀라운 사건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엄청난 사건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법 안에 있으면 내가 너에게 풍성한 은혜를 채워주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레위기서 23장 또 마지막 절에 보면 어떤 말씀들이 있냐면, 이 오순절을 지킬 때, 맥추절을 지킬 때에 너희가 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게 이제 밀을 추수한 때라고 했잖아요. 밀을 추수한 때. 그때 뭘 해야 되느냐? 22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자, 추수할 때에 이삭도 남겨주고, 예? 그다음 뭐 또 남겨두래요? 가장자리에 있는 모퉁이들을 남겨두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가난한 자들. 누구를 위해서? 거류민들. 이 사람 거류민은요, 이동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사람들에게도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어라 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이방인들도 같이 먹고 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줘라 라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겁니다. 여러분, 보리를 추수하고 또 밀을 추수하는 그 이야기 속에서 등장하는 구원받은 여인이 있습니다. 기억나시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법 안에서 살아가야 됐던 백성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모압으로 도망쳐갑니다. 거기서 쫄딱 망합니다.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오르바 누구? 룻만 데리고, 오르바 룻만 데린 누가 나와요? 나오미가 나오죠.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난 되겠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라고 모압 여자 누가? 룻이 누구를 붙잡아요? 하나님을 붙잡아요. 이방 여자인 그녀가 하나님을 붙잡아요. 근데 그녀가 어디로 옵니까? 이스라엘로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돌아왔잖아요. 거기서 유력한 사람을 만납니다. 보아스를 만나잖아요. 보아스와 함께 주고받는 내용들도 뭐예요? 하나님이 너를 긍휼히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너에게 은혜 베풀어 주기를 원한다. 잃어버렸던 신앙, 그래서 내 주머니가 얄팍해졌을 때, 가난해졌을 때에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다시 주께로 돌아왔을 때, 심지어는 이방인들도 주께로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언약을 맺겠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룻기서의 보아스와 룻과의 결혼, 혼인관계의 모습을 통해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은혜 아래로 들어오는 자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혼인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은요, 놀라운 일을 역사해 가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신약시대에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신랑이 오기 전까지 너희는 뭘 들고 기다려라? 등불을 들고 기다리라. 등불을 들고 기다리래요. 여러분, 유대인의 절기 문화를 알 수 없으면요, 우리는 이제 성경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신약 시대에 놀라운 일을 행하시잖아요. 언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죠? 네, 우리 세 번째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언제 돌아가시죠? 유월절 어린 양으로 돌아가신 거예요. 무교절이 시작될 때는 어디 계셨어요? 무덤에 계셨어요. 초실절, 보리의 첫 단을 추수하는 그날은 뭐 하셨어요? 무덤을 깨고 일어나셔서 부활하셨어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그리고 나서 며칠을 보내십니까? 40일 동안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하시다가 40일 되는 그날에 승천하시면서 내가 약속한 성령을 보내리니 너희는 약속의 성령을 기다리면서 예배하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며칠을 기다리는 거예요? 오순절이 되기까지 며칠을 기다려요? 며칠을? 10일을 기다리는 거예요. 10일. 그런데 예수님이 성령을 기다려라 라고 하시면서 어떠한 명령을 내리셨는지 아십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야 된다. 사명을 주셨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머릿속에는 유대인, 우린 유대인이야. 유대인만 살면 돼. 이방인, 그들은 사람이 아니야. 그들은 장작에 불과해. 천국의 불쏘시개에 불과해. 그들에게 나눠줄 복음 없어 라는 그런 고정관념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너희는 누구를 기다리라? 성령을 기다리라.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일어납니다. 50일째 되는 날, 맥추절 날, 칠칠절 날, 오순절 날, 이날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마치 구약시대에 시내산에 불이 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계명이 쏟아진 것처럼 오순절날 신약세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때에 성령이 오신 거예요. 그때 뭐가 시작되는 줄 아십니까? 교회가 시작되는 거예요. 뭐가 시작돼요? 교회. 우리 지금 어디 다니고 있어요? 교회 다니고 있어요. 우리 성전에 살아요? 교회에 살아요? 우리는 성전에 사는 게 아니라 사실은 교회에 사는 거예요. 교회. 성전은 원래 어디밖에 없는 거예요? 예루살렘밖에 원래 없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가 이제 교회를 성전이다라고 의식하고 하나님을 거룩하게 내가 배웁니다라는 의식으로 살아가는 거죠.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이 교회가 오순절 성령이 임하는 그날 이루어진 거예요.
근데 이날이 어떤 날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기 23장에 보니까 너희는 명절날, 유월절 명절날, 유월절이라고도 하고 무교절이라는 명절날, 오순절날, 그리고 너희는 초막절날 반드시 내 앞에 나와서 얼굴을 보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에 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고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있었는데 그 모습을 전 세계에 흩어졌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의 오순절을 지키러 왔다가 성령이 행하시는 모습을 본 거예요. 목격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들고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방인들을 향한 복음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게 언제 일어났냐? 오순절날 이루어진 거예요. 오순절 사건이 없었다면 우리에게 복음의 역사가 시작됐을까요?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동양인인 우리에게 복음은 전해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순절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안에 놀라운 역사가 지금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이런 절기들을 통해서 우리를 초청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와 너가 혼인하자라고 초청해 주시는 거예요. 혼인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뭘 바라보고 살아가야 합니까? 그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을 바라보면서 주의 복음이 확산되는 선교적인 사명을 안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 안에 공동체를 이루면서 하나님의 사명을 이뤄갈 수 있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